건 뭐냐? 면류관은 구원받은 모든 백성이 받는 게 아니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주님께 목숨을 바치는 심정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자에게 면류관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 내렸던 결론은 죽고 나선 그때 주님을 일을 하고 싶어도 그때 늦었습니다. 하나님 나라에선 전도할 일도 없고 여러분이 봉사하고 구제할 일 없어요. 그 나라에는 찬양하고 예배하고 향유하는 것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인생이 금방 지나갈 것이고 예수님을 위해 한 일만 영원히 남을 것이기에 우리가 예수님을 위해 살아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말씀 듣고 깨달은 것들 잘 적어주셨는데요. 제가 골라내느라 힘들었어요. 민성이 예수님의 종이 된다는 건 명예로운 일이다. 준영이 예수님의 종인 것을 당당히 여겨야 된다. 지훈이 예수님의 종인 것을 당당하게 밝혀야 된다. 예담이 주님의 종으로서 온 힘을 다해 살아야 할 것을 다짐한다. 예. 지난주 여러분들 노트 낸 거 보니까 이 예수의 종이라는 단어에 대해 많이 꽂히셨던 것 같아요. 그죠? 여러분들이 예수의 종 하면은 노예라고 제가 말씀드렸고, 근데 여러분의 노예는 십팔, 십구 세기에 미국의 그 아프리카 흑인 노예라고 생각하는데 그거 아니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당시에 노예는요, 자기 재산을 비축할 수 있었고, 어, 심지어 이제 황제의 노예거나 로마 귀족의 노예면요, 그거 못 건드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성경을 읽을 때 예수의 종, 하나님의 종이라는 말을 이 문맥을 가려서 잘 판단해야 되는데, 특별히 이 서신 있잖아. 그리스도의 종 바울, 그리스도의 종 베드로, 이거는 이 겸손의 뜻이 아니라고 제가 말씀드렸고 명예의 뜻이고 권위를 내가 가진 자다. 나는 기-, 말씀을 받았어. 권위와 명예의 뜻이지 겸손의 뜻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문맥을 파악해서 잘 보셔야 돼요. 그리고 또 이원희 같은 경우에는 서머나 빌라델피아 교회처럼 예수님께만 충성되며 사는 건 정말 어렵다. 예, 맞아요. 어, 그래서 예수님도 다 아세요. 그렇기 때문에 야, 일, 어려우니까 내가 면류관 주는 거야 약속하시는 거예요. 상을 약속하시는 거예요. 예능이 면류관을 받도록 노력해야겠다. 맞아요. 에, 그렇게 살아야죠. 주어 예수님께 온전히 충성한 자는 주님께서 상을 주신다. 그렇지. 어, 이, 나, 저도 사실 상 받으려고 열심히 이게 살고 있습니다. 그날에 가서 상 받으려고. 현빈이 예수님께 자신의 삶을 투신한 자에게는 그날의 생명의 면류관이 약속돼 있다. 어, 맞아요. 또 하윤이, 어, 또 우리의 인생은 짧기에 죽을 때까지 후회 없도록 예수님을 위해 살아야 된다. 그렇죠? 맞습니다. 은욱이 인생을 예수님을 위해 바치는 것이 기쁜 일이다. 아, 이거는 제가 말 안 했는데 맞아요. 여기까지 갔네. 맞아요. 기쁜 일이에요. 좋은 일입니다. 오늘 그리고 우리가 이제 일곱 번째 배울 텐데, 어, 여러분 이거 외우셔요. 제가 여러분들 노트 보니까 그 적은 애들도 있는데 아주 좋아. 어, 에서버두 한번 쉬고 사빌라. 에서버두 사빌라. 이거 앞글자만 외우면은 다 이 줄줄이 떠오른단 말이야. 그래서 여러분 암기는요 하면 할수록 늘어요. 이게 머리가 나빠진 게 아니라 더 좋아져요. 그래서 여러분 이거 이 정도는 암기하셔야 돼. 에서버두 사빌라. 오늘은 그러면 마지막 라오디게아 교회를 배울 텐데 딱 한마디의 예수님의 메시지를 요약하면 다시 뜨거워져라. 라오디게아 교회여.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왜 오늘 여러분 성경 읽으면서 뭐 뜨겁고 미지근하고 막 그런 얘기 나왔잖아. 목사님 하나씩 설명해 줄게요. 예수님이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이렇게 편지하라고 하십니다.
아멘이시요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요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신 나 예수가 이르시되. 제가 이거 계시록 맨날 설교하면서 그렇지만 이 일곱 교회마다 예수님이 자기를 묘사하는 게 다 달라요. 그죠? 근데 이 묘사하는 거에는 다 힌트가 있어요. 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어요. 라오디게아 교회는 이렇지 않다는 거예요. 이 교인들은. 왜 그런지는 이따 좀 더 설명해 줄게요. 이런 예수님께서 뭐라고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말씀하시냐? 난 예수가 너의 행위를 안다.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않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내가 원한다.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어, 이러고 나서 예수님이 계속 책망 책망 책망하거든요. 재밌는 건 뭐냐? 이 일곱 교회를 우리가 다 정리해보면요, 유일하게 칭찬 못 받은 교회가 라오디게아 교회예요. <laughs> 예수님이 다 혼내기만 해요. 다른 교회는 칭찬도 하고 책망도 하시고, 그리고 서머나랑 지난주에 배운 빌라델피아는 칭찬만 하셨는데 라오디게아 교회는 책망밖에 못 받았단 말이에요. 왜 책망을 받았느냐? 하나씩 예수님이 자세히 이제 설명을 해주십니다. 네가 스스로 너는 생각한다. 나는 부자다. 나는 부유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이게 뭔 뜻이냐면요, 이 라오디게아가요, 이 도시가 이 길이 만나는 교통의 중심지였습니다. 그럼 당연히 무역이 활발하겠고, 그럼 당연히 상거래가 활발하겠죠. 부자 동시에 동네예요. 그러니까 오늘날에 말하면 강남의 뭐 서초 그런 타락꾼, 돈 많은 그 노른자 땅 있잖아. 그런 집안에 사는 그 도시예요. 얼마나 돈이 많았냐면요, 일단 금이 넘치고 넘쳤어요. 심지어 그 일 세기, 주전 일 세기 키케로라는 사람이 있어요. 로마 사람인데 이 사람이 정치가인데 자신의 거액의 돈을 라오디게아 이 은행에 맡긴 기록이 있어요. 자기 일기에 그렇게 써요. 그리고 타키투스도 이 세기 역사가거든요. 라오디게아 교회를 뭐라고 말하냐? 주 육십 년에 라오디게아 교회는 지진에 의해 도시가 파괴됐어요. 자, 이 뭐야, 앞에 배운 빌라델피아도 지진이고 여긴 지진이 심했어. 그러면 여러분 지진이 심하면은, 지진이 나서 도시가 무너지면 정부의 이게 혜택을 받아야 되잖아. 그럼 로마가 어떻게 해주냐? 예를 들어 세금을 감면해 준다고. 라오디 그 지난주에 배운 빌라델피아 교회는요, 오 년 동안 로마가 세금을 안 거두고 지원을 해줬어요. 복구 해주는. 근데 이 빌라데 라오디게아는 어떻게 하느냐? 로마의 지원 없이 오로지 자신들의 자원으로만 지진 피해를 복구했어요. 그러니까 정부의 그 구조와 정부의 그 보험 이런 거 없이 자기네들 돈만으로도 이 충분히 도시를 다시 만들 정도로 라오디게아가 엄청난 돈이 많았고요. 뭘로 유명했느냐? 이 의사들 많기로 유명했어요. 그러니까 가장 그 당시에 잘 가르친다는 의사들은 여기에 살았고요. 안약이 유명했어요. 안약. 또 뭐가 유명했냐? 이 검은 양 그 가죽으로 털로 만든 이 양, 양의 그 옷감이 유명했어요. 아주 윤기나고 반드르한 그런 걸로 유명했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돈이 많겠어. 그러니까 정말로 이렇게 풍족해. 그래서 스스로 그럼 교인들도 당연히 돈이 많았겠지. 그러니까 교인들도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난 부자다. 난 가난하지 않다. 근데 예수님이 뭐라고 하냐? 너, 너희 가난해. 너희 그렇다고 막 설명하신단 말이에요. 이, 이 라오디게아의 특징은 뭐냐? 아, 가장 안타까운 건 이 라오디게아에게는 물이 좀 아쉬워요. 물. 자, 이게 뭐냐면은 이게 구글 목사님이 지도를 어제 찾아봤어. 이게 구글 어스 지도 보면요, 라오디게아가 여기야. 근데 이 이 십 킬로미터 정도 서로 떨어져 있는 이 세 개의 동네를 보통 이제 한 세트로 묶고 얘 세 동네가 아주 친밀하게 활동했단 말이야. 뭐 히에라폴리스, 또 골로새는 여러분이 아는 그 골로새 맞아. 바울이 쓴 골로새서 이 도시가 이렇게 서로가 활발히 교류가 있었는데 찬물, 뜨거운 물, 미지근한 물 예수님이 말하잖아. 왜 그러냐면은 이 골로새가 이 찬물로 유명해. 골로새에서 한 밑으로 조금만 내려가면 이게 카드모스 산이 있어. 여기가 이 지역에 있는 터키 있는 중에 산이 제일 높거든. 겨울철에는요 이게 안 녹아 눈이. 그래서 이 찬물이 뭐 여름이나 봄에 줄줄줄 녹으면은 이 찬물로 유명했던 당시에 이 골로새 차가운 물, 예수님이 말한 차가운 물은 이 골로새를 뜻하고, 뜨거운 물, 더운 물은 뭐냐? 이 북쪽으로 십 킬로미터 올라오면 히에라폴리스가 있어. 근데 여기는 온천수로 엄청 유명해. 뜨거운 물이 나오기로 유명해. 근데 라오디게아는 어떤 교회야? 찬물도 아니고 뜨거운 물도 아니고 예수님이 뭐라고 하냐? 어, 미지근한 물이라고 말한단 말이야. 나 예수가 너의 행위를 아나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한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라. 자, 뜨거운 물은 히에라폴리스에 있고 차가운 물은 골로새에서 유명하고, 그럼 라오디게아는 왜 차갑지도 않고 뜨겁지도 않고 미지근하냐? 자, 이게 보면은 이 한 십 킬로미터 정도 돼요. 라오디게아가 아주 참 좋고 먹고 살기 좋은 동네인데 한 가지 필요한 게 이제 물이 필요했거든. 근데 물이 없어. 물이. 이 식수원, 수원지가 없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다른 동네에서 수로를 연결해서 이 물을 끌어다 써야 된단 말이야. 이 히에라폴리스에 물을 끌어다 썼단 말이야. 그러면 히에라폴리스가 여러분 구글 지도 보면 허옇게 나오잖아. 그래서 좀 확대시켜 보면은 이게 히에라폴리스의 그 물이 나오는 이 지역이야. 온천수 지역이야. 근데 왜 하얗냐? 한번 보세요. 보면은 이게 히에라폴리스, 여러분 나중에 터키 돈 많이 벌고 관광 가면 이렇게 여기 갈 수 있단 말이야. 이게 보면 딱 눈 같지 여러분. 와, 하얀 눈 같다. 근데 눈이 아니야. 자, 봐봐. 이 사람들 복장 봐봐. 이게 이렇게 착 이렇게 관광 나간 사람이 이렇게 있단 말이야. 이게 뭐냐면은 눈이 아니라 이 석회붕이야. 석회붕. 그러니까 왜 석회붕이냐? 이게 히에라폴리스가 온천수가 한 사십오 도에서 오십오 도 뜨거운 온천수가 지금도 나옵니다. 나중에 터키 관광 가면. 근데 이 온천수가 이 뭐가 많냐면 유황이랑 이 석회가 많이 포함되어 있어요. 근데 이게 물이 공기 중에 노출되고 식으면요 어떻게 돼요? 딱딱하게 굳죠. 그래서 이제 석회붕이 형성된 거야. 이게 전부 다 석회붕이야. 그래서 이거 밟으면 무진장 발 아파. 안 넘어가. 무진장 발 아파요. 어, 무진장 발 아파. 그럼 이 발바닥에 막 따갑따가운 이 석회붕이 있는데 이거를 이 물을 끌어다 쓴단 말이야. 그러면서 끌어다 쓸 때 무슨 문제가 생기느냐? 자, 수로를 가지고 이 물을 끌어다 씁니다. 그러면 이, 이게 라오디게아에서 발견된 수로야. 근데 이, 이 수로에서 물을 줄줄 다 끌어 쓰면서 생기는 문제는 중간에 물이 식어. <laughs> 십 킬로미터의 그 수로에 물을 타고 오다 보니까 이제 식는 문제가 생겨. 그러면은 이 라오디게아 교인들은 무슨 물을 먹어야 돼? 식은 물을 먹어야 된다는 거야. 근데 이 식은 물을 먹으면서 이, 이 뜨거웠을 때는 몰랐던 그 유황 냄새, 그 석회 둥둥 떠 있는 거, 그게 마셔야 되는 문제가 생긴 거지.
그러니까 물 문제가 항상 골 때리는 문제였어. 이 십 년 전에 이 라오디게아에 아주 기가 막힌 신비한 비문이 하나 발견됩니다. 한 장 넘기셔서 이천십오 년에 라오디게아에서 발견된 이제 상수도법 비문이에요. 이게 십 년 전에 발견됐어요. 이 비문의 연대도 대박인 게 주 이 세기 초입니다. 그러니까 이 계시록이 쓰여지고 한 이삼십 년 후에 쓰여진 거야. 근데 연대차가 얼마 안 나죠? 이 비문에 아주 뭐라고 써있느냐? 라오디게아에서 발견된 이 상수도법에 그 법 조항이 무시무시하게 센 법이 나와요. 무슨 법이냐? 이 물을 더럽히거나 수로를 망가뜨리는 자에게는 오천에서 만 이천오백의 데나리온을 벌금으로 물게 한다. 이게 상수도법이야. 요한계시록 당시에 이 상수도법, 이 물을 더럽히거나 수로를 고장내면 오천에서 어? 만 이천오백. 그러면 일 데나리온이 얼만데? 오늘날의 하루 노동자의 어, 어, 그 일당이거든요. 대략 십만 원 잡잖아. 그럼 벌금이 약 오억에서 십이억 오천이야. 그러니까 물에다가 뭐 더럽히거나 수로 망가뜨리면 이 거덜나는 거야, 집안이. 그만큼 뭐야? 얘 라오디게아가 이 물에 민감했다는 거야. 이 물에 대해서 아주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물에 대해서 철저히 조사했다는 거지. 그러면은 이 히에라폴리스에서 나온 그 뜨거운 온천수가 라오디게아에 도착할 때는 어떤 문제가 생기냐? 이 미지근해서 식어진단 말이야. 그러면은 유황 냄새, 유황 냄새가 뭐냐면은 에, 여러분 계란 썩은 냄새 생각하면 돼. 계란 썩은 냄새, 계란 썩은 냄새. 그 얼마나 지독해. 그거를 먹어야 되는 거야. 석회가 둥둥 떠 있는 그 담으면은 막 구토 막 나고 막 그럴 거 아니야. 그 역한 냄새 때문에. 근데 이걸 참고 마셔야 됐어. 근데 예수님이 지금 뭐라고 말하냐? 야, 니들이 딱 니들이 먹는 물 같아! 라고 말씀하신 거야. 니들 상태가 니들이 먹는 물이야. 너희가 식어서 도저히 냄새나서 먹을 수 없는, 여기서 예수님이 먹는다는 거는 이 뜻이야. 예수님이 진짜 물을 먹는 게 아니라 이거는 사용한다는 뜻이야. 너희를 이제 사용할 수가 없어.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막 예수님이 이제 책망하시는 거죠. 이게 뭔 뜻이냐면은 그 다음 예수님이 또 말씀하십니다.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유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고 하나 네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어, 자기들 부자잖아. 여러분, 근데 왜 라오디게아 교회가 부자겠어? 제가 말했죠. 당시에 경제활동 하려면은, 직업하려면은 직업 수호신을 섬겨야 됐습니다. 어부는 포세이돈에게 예배드려야 되고 대장장이는 헤파이토스에게 예배드려야 된다고 했죠. 근데 그런 거를 안 하면은 저, 경제적으로 부유할 수 있어. 그것 때문에 가난한 게야 서머나가 가난했잖아. 그러니까 이들은 왜 부유하냐? 황제 숭배? 우상 숭배? 마음껏 했어. 자유롭게 했어. 근데 예수님이 그거에 대해서 책망한 거야. 문제는 뭐냐? 여기에 대한 문제의식이 없었다는 게 문제야.
예수님이 뭐라 그래? 너는 가, 그지야. 너 곤고해. 너 가련해. 가난해. 눈 먼 장님이야. 벌거벗었어. 근데 중요한 건 뭐냐? 네가 그걸 알지 못해. <laughs> 너는 이렇게 벌거벗었는데 알지 못해. 가장 큰 문제는 뭐야? 문제의식이 없는 게 가장 큰 문제였다는 거야. 우상숭배와 황제숭배를 그 봐봐. 여러분 지금까지 교회 배우면서 교회 안에 갈등이 있었어. 안디바라는 훌륭한 사람이 있었고 이세벨이나 니골라당이나 발람 같은 거짓 선지자들이 있었고 교회 안에 양다리 신앙을 가진 자들과 예수에게만 절대적 충성을 가진 자들이 싸웠단 말이야. 교회 안에서. 근데 라오디게아 교회는 분쟁이 없어. 왜 없는지 알아? 다 넘어가서 그래. 전부 다 양다리 신앙이야. 그 누구 한 명도 문제의식을 제시하지 않은 거야. 죽은 거야. 그러니까 예수님이 강하게 책망하고 칭찬할 것도 없었던 거지. 근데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야. 너희 틀렸어. 너희 거지들이야. 눈 멀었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너희 회복해야 돼. 회복하는 방법은 뭐냐? 내가 너를 권한 거야. 너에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라. 부유해져라. 라오디게아 돈이 넘치는데? 아니, 여기서 말하는 물질적인 금 말고 이거는 영적인 금이야. 너희 거지니까 금 사야 돼. 흰옷 사서 입어라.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라. 아니, 검은 그 털로, 양털로 유명한데 너희들에게 그 검은 털옷이 있어도 흰옷은 없어. 그 말이야. 내가 흰옷 뭐라고 그랬어? 예수님을 끝까지 주로 붙잡는 믿음이 흰옷을 더럽히지 않고 흰옷을 입는 거라고 말했지. 영적인 옷이야. 없다는 거야. 사서 입으래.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 내가 안약이 유명하다고 했지? 이게 라오디게아에서 나온 동전이야. 동전 얘기 줄줄이 계속해서 이제 말 안 할게. 이게 왼쪽이 누구냐? 일대 황제 아우구스투스야. 그리고 오른쪽은 뭐냐? 여기에 빨간색 박스 친 게 라, 이 헬라어 대문자로 라오디게아라고 써있고, 이 노란색 박스 친 게 이거 뭐야? 아스클레피오스가 내가 그 지팡이에다가 뱀꽃을 이렇게 돌돌돌 말린 거잖아. 그만큼 의술로 유명했던 동네. 아주 병 잘 고치고 안약으로 유명한 데가 라오디게아인데 얘네들 눈 멀었다는 거야. 영적인 눈 멀었어. 안약 사야 돼. 예수님이 뭐 사라 그래? 금 사야 되고 옷 사야 되고 안약 사라 그래. 사는 게 뭐야? 진짜로 돈 주고 사는 거야? 아니지. 나 예수 때문에 박해를 받고 황제 숭배 안에서 박해를 받으면 그 박해 받으라는 거야. 신앙을 끝까지 지키는 게 이거를 사는 거야. 예수님이 그렇게 강력하게 책망을 하시죠. 그러고 나서 예수님이 이 말을 하는 이유를 말씀하셔. 십구 절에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내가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아, 자, 십육 절에 봐봐. 예수님이 얘네들 때문에 체했어요. 십육 절 보면은 예수님이 야, 내가 너를 입에서 토해내어 버리리라. 왜 토해내? 냄새나서. 계란 썩은 냄새나서. 입안에 담고 있으면은 구토가 유발되잖아. 근데 여기 뭐라고 하네? 예수님이 진짜 토했어? 안 토했어. 그러니까 아, 얘네가 너무 예수님이 사랑하기 때문에 책망하시는 거야. 토하고 싶은데 실제로 토하지 않았어. 그러니까 예수님의 그 고뇌가 느껴져? 딜레마야.
이 라오디게아 교회를 쓸 수가 없어. 예수님은 먹을 수가 없어. 쓰고 싶은데. 그렇다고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밖으로 토해내지도 못해. 그래서 입으로 담고 있어. 그 계란 썩은 냄새 나는 물을 입에 담고 있으니 구토가 유발되고 예수님이 체할 수밖에 없겠지. 그래서 예수님이 솔루션을 제시하는 거야. 열심을 내라. 그 열심을 내는 게 회개하는 거야. 그래서 뜨거워지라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화가 났던 건 뭐냐? 얘네들이 배신해서 그래. 자, 예수님이 자기를 뭐라고 설명했어? 십사 절에 아멘이시오. 아멘은 진실하다 그 뜻이야. 신실하고 참된 증인 나 예수. 근데 라오디게아는 이렇게 못 살아. 반대야. 진실하지 않아. 신실하지 않아. 신실하다는 것은 한결같다는 거야. 처음과 끝이 동일하다는 거야. 처음과 끝이 좋다는 거야. 얘네는 변질됐어. 참되지 않아. 나 예수는 너희에게 이렇게 신실하게 사랑을 하는데 너희는 사랑이 식었구나. 예수님이 책망하시려고 이렇게 자기를 표현하시는 거야. 그러니까 더 이상 예수님은 얘네들을 쓸 수가 없으니까 입에 담고 있다가 체하신 거지. 라오디게아 교회가요, 원래 이렇지 않았습니다. 자, 라오디게아 교회가요, 구십오 년 전, 계시록이 쓰여진 구십오 년 전, 사십 년 전에 세워진 교회입니다. 자, 사도행전 십구 장, 이 아시아에 사는 자는 다 주의 말씀을 듣더라. 이 아시아에 라오디게아가 속해 있단 말이에요. 심지어 이 라오디게아 교회는 바울의 골로새서까지 같이 읽었고 라오디게아 편지도 있어요. 물론 외, 위경이지만, 신약 외경이지만 뭐라고 나오냐? 나 바울이 너희 골로새 교인과 라오디게아에 있는 자들과 이 편지를 공유해라. 너희 골로새와 라오디게아에 있는 자들과 히에라폴리스, 아까 전에 히에라폴리스 오천수 있는 자들을 위하여 내가 편지를 쓴다. 같이 읽어라. 그러니까 골로새서를 같이 공유했을 정도로 라오디게아 교회는 열정적인 교회였어요. 근데 문제는 뭐야? 식었다는 거야. 사십 년 만에 식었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그 식어버린 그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해서 배신감에 지금 치를 떨고 계시는 거예요. 야, 내가 너희를 이렇게 한결같이 사랑하는데 너희는 사랑이 어떻게 식을 수 있냐? 다시 뜨거워져라. 초창기에 너희가 가졌던 그 믿음을 회복하라고 예수님께서 그 미지근한 물로 설명을 하시는 거죠. 그러면서 예수님이 사랑으로 강력히 호소하십니다. 가장 유명한 구절 삼 장 이십 절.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여러분, 이게 그 계시록 삼 장 이십 절에 관련된 그림이 엄청 많은데 가장 유명한 그림이 이 윌리엄 헌트의 그림이에요. 세상의 빛. 근데 이 그림을 자세히 보세요. 예수님이 지금 등을, 이게 문을 두드리고 계시잖아. 근데 이 문의 특징이 뭔지 알아? 바깥에서 여는 문이 없어. 고리가 없어. 네가 안에서 열어야 돼. 이게 뭔 뜻이야? 그럼 예수님이 야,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고 있어. 내 음성이 들리면 문을 열어. 그럼 내가 그때 들어갈게. 그러면 나랑 같이 밥 먹자. 이게 뭔 뜻이냐? 밥 먹자는 건요, 다시 사귀자는 거예요. 다시 교제하자는 거예요. 예수님이 원하는 건 딱 하나. 니들이 날 향한 사랑을 회복해라. 회복이야, 회복.
여러분, 우리 연애하다 보면, 그리고 뭐 연예인이나 뭐 유튜브나 이런 거 보면요, 드라마 보면, 야, 우리 어, 쿨하게 사랑하자. 서로 연인까지 그러잖아. 네, 여러분, 어, 쿨하게 사랑할 수 없습니다. 사실 쿨하게 사랑하는 건요, 변명이에요. 사랑이 식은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호소하는 거예요. 불같이 나를 사랑해라. 나만 사랑해라. 황제 숭배, 우상 숭배, 그거, 그거 바람 피는 거야. 그거 불륜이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 사랑의 특징이 뭐냐? 열렬함입니다. 사랑은 여러분 열정을 낳습니다. 목사님이 그래서 늘 말하는 게 뭐냐? 가장 신앙생활 조, 좋은, 신앙생활하기 가장 좋은 마음은 뭐냐? 예수님과 연애하는 마음으로 신앙생활하는 게 가장 행복하게 신앙생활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사랑하는 존재가 원하는 것을 해주고 싶고 사랑하는 존재가 기뻐하는 것을 해주고 싶은 게 사랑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이, 자, 사랑이요, 사람을 바꿉니다. 어떻게 하냐? 진짜 게으른 인간도 부지런하게 합니다. 그 영어 공부를 죽어라고 안 해도요, 내가 어떤 스타에 빠지거나 혹은 내가 막 예를 들어서 무슨 뭐 국제 연애, 국제 결혼 뭐 한다고 쳐. 상대방이 외국인이야. 왜 죽어라고 알아듣고 의사소통하려고 그 외국어를 공부하는 열정이 생깁니다. 사람이. 여러분, 이처럼요, 뜨겁게 사랑하면요, 게을러 터진 사람도 부지런해집니다. 만나기 전에 꾸미는 시간도 엄청 길어지고, 만나기 전에 약속한 시간이 되면은 마음이 들뜨죠. 몇 시간부터. 미리미리 준비하고요. 미리미리 나갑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배 시간에 만성적으로 늦는 거, 그거 주님을 향한 사랑이 식었거나 아니면 주님을 아예 사랑하지 않는다는 거, 그거예요. 여러분이 만약에 정말로 좋아하는 연예인과 점심 약속이 잡혔다고 쳐요. 지각할 거예요? 안 하죠. 예수님을 연애하듯이 신앙생활하면요, 여러분 주일이 기다려집니다. 예배가 기다려집니다. 교회 가고 싶습니다. 지각 안 합니다. 여러분, 내가 사랑하는 그 존재가 행복하면요, 뭐지 내가 뭐가 된 사람처럼 자존감이 높아지고요, 모두가 나를 사랑하고 내게 돈이 있고 사랑하는 가족이 있고 건강이 있고 재능이 있고 내가 똑똑하고 학위가 있어도요, 내가 사랑하는 그 사람이 날 사랑하지 않으면 행복하지 않은 거예요. 그게 진짜 사랑이거든요. 여러분이 다 가지고 있어도, 돈이 있고 명예가 있고 잘난 외모가 있고 있어도 예수님 없으면요, 내 인생이 의미가 없어. 이런 사람이 진짜 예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내 편이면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가지는 그 가치관과 갖고 싶어하는 거 다 없어도 돼. 나 예수만 있으면 돼. 그런 자가 행복하게 예수님과 연애하듯 신앙생활 할 수 있는 거죠. 여러분, 불같은 사랑은요, 독점적인 성격을 가집니다. 이게 뭔 뜻이냐? 나를 쳐다보지 않으면 질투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에 질투하신 하나님이 그만큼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거거든요. 근데 내가 그 독점적인 사랑에서 불같은 사랑이 식으면 그 식은 빈자리가 여러분 빈 공간으로 남을 것 같아요? 아니요. 인간은 반드시 그 빈 공간을 다른 걸로 채웁니다. 그게 사람이거든요. 대체할 다른 사랑을 찾습니다. 그게 사랑이 변한 거예요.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신자가 식으면 그 식은 걸 뭔가 대체할 세상 욕심으로 부글부글 끓어오른다니까요. 인간은 절대 자신의 그 빈자리를 남겨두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든 세상 욕심을 사랑하든, 그래서 많은 교인들은 양다리로 사는 거예요. 그렇게. 여러분, 말씀을 요약합니다. 인간이요, 짐승은 만족이, 짐승을 만족시키는 방법. 짐승은 삶의 존재의 의미 몰라도 돼요. 잘 먹여주고 등 따시고 배부르면요, 행복하게 살 수 있어요. 근데 사람은요, 등 따시고 배불러도요, 인생의 의미를 모르면요, 행복할 수 없어요. 확실해요. 근데 여러분, 인생의 의미를 어디서 찾아야 될까? 내가 하나님이 자신의 아름다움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내가 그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고 그분을 사랑하라고 지음받은 거예요. 그게 여러분 존재 의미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여러분의 존재 의미는요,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고 그분을 사랑하라고 지음받은 겁니다. 근데 이걸요, 내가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야만 발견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걸까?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라고 하잖아. 자, 이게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사람이야. 인격적으로 못 만나는 사람과 만나는 사람의 특징을 알려줄게. 내가 엄마, 아빠, 목사님, 선생님 때문에 그런 하나님 말고 내가 만난 하나님을 내 입으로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인격적으로 만난 거야. 그러니까 이제부터 내가 엄마 아빠의 득살에 밀려서 교회 오는 게 아니라 나 자신을 위해, 내가 행복하기 위해 교회 나오고 예배를 드리는 게 인격적으로 만난 거야. 그거 아니면 인격적으로 못 만난 거야. 여러분, 근데 사람이요, 이 자신의 존재 의미를 모르면요, 절대 행복할 수 없습니다. 내가 왜 살고, 내가 누구고, 나 어디로 가서 어디로 갈지. 그럼 이 존재 의미를 어떻게 찾을 수 있는데? 이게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예수님을 만나는 거, 그러니까 예수를 나의 주인으로 마음에 모셨던 그 처음 순간 있죠. 그게 여러분이 하나님을 처음 만난 순간이야, 인격적으로. 그 누구의 강요도 아니고 나를 위해서 내가 자발적인 의지로 예수를 주인으로 마음에 받아들인 그 순간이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그 첫날이야.
인간이 예수님을 주님으로 만나지 못한 이상 자기의 존재 의미, 즉 나는 누구고 나는 어디에 와서 어디서 가고 나는 누구인가, 나는 왜 살아야 하는가, 이거 못 찾아요. 여러분, 존재 의미를 찾으셨습니까? 여기에 예수님이 주인이십니까? 여기에 계세요? 그렇다면 그분을 열렬히 사랑하십시오. 뜨겁게 사랑하십시오. 여러분, 사랑이 식으셨습니까? 그거 배신입니다. 주님을 향한 사랑을 회복하십시오. 이대로는 안 됩니다. 우리 같이 찬양할게요. 시작. 예수님, 라오디게아 교회처럼 주님을 체하시게 하는 자가 아닌 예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 되길 원합니다. 예수님의 아름다움을 보며 더욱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부어 주옵소서. 여러분, 라오디게아 교회가 책망받은 죄는 사랑이 식은 죄입니다. 예수님이 어떻게 사랑이 변하냐라고 책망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을 쿨하게 사랑하겠습니다. 개소리고 헛소리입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그걸 무시, bullshit이라고 내가 작년에 말했지. 그런 거 없어. 어떻게 예수님을 쿨하게 사랑해? 그거는 변명이야. 그냥 정직하게 사랑이 식었다고 말하는 게 맞아. 그리고 다시 한번 주님을 향한 불같은 사랑을 회복하겠다고 결단하는 게 주님이 원하시는 겁니다. 라오디게아처럼 미지근해져서 주님의 배신감을 느꼈는 하나님, 제가 그러한 자가 되질 않기를 원합니다. 정말로 주님을 향한 불같은 사랑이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사랑의 특징은 열렬함입니다. 사랑은 불을 일으킵니다. 사랑은 열정을 일으킵니다. 여러분의 신앙의 질서가 무너지고 여러분의 신앙이 변질된 것, 진단은 하나예요. 그냥 식어서 그래요. 어, 다른 데서 찾을 거 없습니다. 식어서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주님, 불같은 열정을 회복하여 주시옵소서. 불같은 열정이 없었으면 달라고 기도하시고, 있었던 자였다면 회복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하나님 더욱더 열렬하게 주님을 사랑하게 해달라고, 주님 예수님의 아름다움을 보게 해달라고, 내 눈을 열어서 예수님의 아름다움을 보고 당신을 가장 사랑하게 해달라고 우리 주여 한번 크게.